비트를 산다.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. 외적인 거 의심하지 말고 600명 만에 오는 기회라고 했습니다. 그냥 담으시면 됩니다. 횡보 이야기는 당분간 접겠습니다, 형님들. 도리방주 탑승 신분 상승 딴 거 있어? 그냥 코인 조금만 담아주시면 그냥 건물주 된다니까. 지금 아파트 사신 분 계세요, 형님들? 이자 갚느라고 뒤지지 아주 그냥 무식한 사람들한테 이런 욕을 합니다. 비트코인 ATM기 털고 있는 소리 하고 있네. 지금 전 세계에서 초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주식도 다 떨어져 있을 거 아니에요. 위기에 더 강합니다. 2025년 안에 잘 될 사람 못 될 사람 그냥 극명하게 분리된다. 뒤지는 거야, 한정판. 리미티드 에디션. 코인판이 왜 망해? 세상에 전 세계 모든 악재는 뭐다? 코인판의 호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 황금기를 갖다가 내팽겨치고서 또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? 자기 본인을 위해서 뭘 하라고. 판때기가 이렇게 돌아가는데 가격만 보고 힘들어? 남들이 못 보는 것 나만 보면 그것은 더 속 터진다. 지금이 파티 타임이다 이 말이요. 타는 거 없습니다. 확실한 건 알아. 지금은 살 때요. 판매한 사람은 자신의 따귀를 때려라. 비트코인 5만 달러, 이더리움 7,500달러 예상. 미국의 상장 기업에 다이렉트로 그냥 투자할 수 있다. 뭘로? 비트코인으로. 그래서 은행이 제가 봤을 때 살아남으려면 코인 거래소가 은행 업무 비슷한 업무를 상당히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. 진짜 비트코인의 가격이 괜찮아지려면 최소 2021년은 돼요. 전 세계 인류 역사상 이때까지 나왔던 화폐는 어떻게 됐다? 0에 수렴을 했다. 무슨 내용이야? 휴지 쪼가리가 될 때까지 계속 찍어낸다 그 얘기예요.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소름이 돋았어. 근데 이 기사가 지금 한 2시간, 두세 시간 전에 터졌거든요. 편의점 CU에서 결제 코인을 받는데요, 형님들. 제가 이것도 몇 년 전에 얘기했어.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. 대중화요, 대중화. 디지털 식민지 사태가 지금 나옵니다. 이거 진짜 대비 잘해야 돼요. 비트 적금 꼭 드세요. 한 개 아니고 두 개 꼭 사셔야 돼요. 진짜야. 연 10%. 근데 뭐예요? 이더 가격도 오른댔어요. 굳이 한국에서 그 돈을 현금으로 찾아야 될 의미도 그렇게는 점점 점점 없어질 거예요. 코인을 꼭 현금으로 찾아야 되나? 이 이야기를 지금 계속 드리고 있어요. 그런 질문을 드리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되는 거는 그냥 다 보이실 거예요. 3년 전부터 거래소가 은행이 될 거다. 세 가지 분류로 나눠진다. 지금 코인판은. 비트코인과 달러가 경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뭐 5만원, 10만원 형님들 누나들 장보러 가도 얼마 살 것도 없지. 그리고 나서 올해 어떻게 돼요, 형님들? 여기 집으로 바뀝니다. 이제 집으로 바뀌어요. 아파트로 바뀌어요. 그리고 5년 안에 강남 아파트, 뭐 타워 팰리스, 뭐 이런 거, 시그네 요걸로 바뀝니다. 도리 그랜드슬램이라고 이름을 지을게요. 4년 동안 상승 외친 사람이요, 내가.